이십 년 전 이 오빠를 찾으러 베트남에 왔어요. 그치만 전 찾지 못했습니다. 세월이란. 여기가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하프 호텔이에요. 체크아웃하고 비행시간이 남았을 때 짐 냅두고 쉬기 좋은 곳이에요. 나트랑 시내 가운데 있어서 짐 맡기고 돌아다니기도 좋아요. 친절하게 안내도 다 해주시고 제가 꿀팁을 드리자면 원래 가격표가 있는데 브이몽티비 찾아왔다 하면 이렇게 할인된 금액으로 서비스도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서비스 가격도 저렴한 편입니다. 예약 방법은 카톡 돋보기 누르시고 엘라운지 검색해주시면 여기 채널 보이시죠? 요거 클릭해주시면 카톡이 날라옵니다. 설명도 다 나와 있어서 예약하시기 편리하실 거예요. 키 받고 방으로 이동해줍니다. 이제 방 컨디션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만 이천 원 컨디션 이거 실화인가요? 잠깐 머물기엔 가성비 진짜 최고입니다. 원래는 여덟 시간인데 제 릴스 보고 왔다면 사장님께서 열 시간까지 해주신다고. 이것도 완전 꿀팁이죠. 이제 전 마사지 받으러 갑니다. 저 베트남 와서 일 일 이 마사지 중이에요. 안에는 쾌적한 느낌이고 진짜 역대급 쇼. 베트남에 받던 마사지 중 오 점 만점에 오 점입니다. 마사지 끝나고 네일 받으러 왔어요. 네일 컬러감도 세련된 느낌대로 준비되어 있고 되게 꼼꼼히 잘해줘서 네일도 완전히 만족. 오 점 만점에 오 점. 근데 갑자기 바디 스크럽이 좋다고 추천을? 근데 써봤는데 좋아서 저 구매했습니다. 내돈 내산이고요. 네일 다 받고 마라탕 추천해서 칠 층으로 올라갔어요. 마지막 날에서 얼굴 상태 아 죄송합니다. 한 입 먹는 순간 그 베트남의 기름진 음식들 싹 내려가는 느낌이랄까? 본격적으로 모자 뒤집어 쓰고 먹기 시작했어요. 정말 맛있습니다. 근데 마라탕 먹을 때 뭐 저만 이런 거 아니죠? 맛있는 마라탕 맛이었어요. 이렇게 세 가지를 다 하고 나니까 공항 행진 시간이 돼서 호텔 앞에서 편하게 버스를 타고.